右も左もわからなくて困ってたんです。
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내 품속으로.
よろし ゅうお願いします。オーナーはん。ところ
<laughs> 내 품으로.
で。もう、こうなったら、マリー一人で大人のバカンス楽しんじゃうんだから。
아주 좋구만. 오케이 오케이.
はあ、一人だと退屈だな。は
오케이 오케이. 앞에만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뒤에 보여주고 옆에도 보여주고.
あ、誰？あの、こんにち
뭐야 이거는? 이거 뭐야? 아, 물? <laughs> 아니 진짜 미쳤네? 이건 뭐야? 기다려봐. 아이 봐라? <laughs> 와 이거 뭐야? 미쳤네. 아 이거가 그거구나. 마이크로 비키니인데 위에 그거를 얹은 거구나. 시스루. 아 뭐야. <laughs> 샤워하는데 문 연 거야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이거 뭐야? <laughs> 어? 마리로즈 아니에요? 아니 잠시만. 아, 아니, 잠시만요. 저기 괜찮은 거 맞는 거 같지? <laughs> 비상 비상. <laughs>
<laughs> これ、なかなか可愛いですね。
아, 좀 촌스럽네. 음. 이게 뭔 소리야? 어, 얘 아이 아야 아이 뭐? 아야 아야네? 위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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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はい、着てあげたわよ。
좀
どう？
야, 이거 좋은데요? 이거 좀 괜찮은데? 선탠 오일? 아, 이렇게 태울 수 있는 거야? 아, 오, 이런 것도 돼. 오, 어어어어, 잠시만, 잠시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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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런 구도를 원했던 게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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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힘들어, 이거. 어, 만들기 왜 이렇게 힘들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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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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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내밀지 마. <laughs> 아니, 죄송하지만 저는 찍을 의도가 없었다고요. 아니, 왜 자꾸. <laughs> 만들기 힘든데요, 이거? 아, 왜 이렇게 일찍 끝나냐고! 아, 진짜! 왜 이렇게 일찍 끝나냐고!
どうしてだろう。
기다려봐!
切なくなっちゃうね。
천천히 해주세요. 아, 이렇게 찍는 거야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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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 이게 금방 넘어가냐고! 아, 이게.
手相でも見てくれるんですか？
와, 진짜네. 내가 뿌린 데에 물이 묻네?
ほら。 <laughs> だか手相でも見てくれるの。あの、何かご用ですか？ほら。
아, 여기 호루라기 이거네. 뒤돌아 호루라기는 뭐야? <laughs>
<laughs> どこか連れて行ってくれるんですか？
心配してもらわなくても、もうやめてよ。心配してもら、私のお腹がどうかしてぐらい繋いであげ、な、なんなの、やめなさいってば。え、もう怒るわよ。
음, 좋구만.
あ、や、やめてよね。こんなところで手ぐらい繋いであげるわよ。うん。
<laughs> 이게 말이 돼요? 이게 말이 되냐고. 바람에 이게 흔들리는 게 말이가 되냐고. 이게 말이 안 되잖아. 태풍이어도 안 돼. 엉덩이도 흔들리는데? 좋군요. 그렇습니다. 내일 뽀뽀해주기로 했다고? 아닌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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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해줄 건데? 응.